신협뉴스입니다. 신협중앙회가 상환 위기에 처한 가족의 주거 안정을 돕기 위해 신협주택담보대출보장공제를 출시했습니다. 신협주택담보대출보장공제는 예기치 못한 공제사고로 대출금 상환이 어려워진 조합원을 위해 신협이 대신 채무액을 상환해주는 대출안심 서비스 특약 상품입니다. 해당 상품은 대출 기간에 따라 1년부터 30년까지 공제기간을 원하는 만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며 만 15세부터 최대 70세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유병력자라도 병력 관련 3가지 고지사항만 통과하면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해당 상품은 대출 상환 계획과 자금 상황에 따라 1형 정액지급형, 2형 체감지급형, 3형 무사고 환급 체감지급형 중 원하는 보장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40세 남성이 30년 만기 20년 납입 조건으로 5천만 원을 간편 가입할 시 1형은 53,950원의 공제료가 발생하고 2형 20,150원, 3형은 52,650원의 공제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질병 또는 재해로 50% 이상의 장애 상태가 되었을 경우에는 공제료 납입 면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강범수 신협공제기획본부장은 신협주택담보대출보장공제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조합원들에게 최적화된 보장으로 구성된 상품이라며 저렴한 공제료로 가족의 주거 안정을 보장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해당 상품은 이익이 발생할 경우 배당금을 지급하는 유배당 상품으로 조합원 가족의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